안녕하십니까, 최강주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좀 일찍 찍다 보니까 지금 다섯 시 삼십삼 분밖에 안 됐네요. 예, 오늘 좀 아침 일찍 시황을 좀 일찍 전해드릴게요. 네. 자, 뭐 여섯 시에 찍으나, 예, 다섯 시 반에 찍으나 똑같죠. 미국 시장은 다섯 시에 끝나니까. 자, 일단 미국 실업수당 청구가, 예, 그러니까 이 주 새 결국 천만 명이 실직했어요. 예. 저번에 메이시스 백화점도, 예, 뭐 십육만 명 해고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자, 실업수당 청구 육백육십오만 건. 예. 뭐, 장, 뭐 그야말로 쓰나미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예, 지금 노동계, 미국 고용계는 지금 비상이죠. 예, 비상이에요. 예. 자, 근데 더 좋은 소식이 나왔죠. 예. 뉴스를 다시 보시면, 예. 아이고, 예, 죄송합니다. 예. 광고판이 나왔네요. 예. 자, 트럼프가 사우디 러시아 감산에 합의할 것. 네, 합의한 건 아니고, 예, 합의할 거나 다름없다는 그냥 특별 성명을 냈어요. 예. 뭐 그럴, 이렇게 될 확률이 높죠. 예. 러시아와, 어, 미국이, 아, 저, 사우디가 이제 예, 감산에, 예, 합의하겠다, 뭐 이런 얘기로 국제유가 이십사 달러를 찍었어요. 그래서, 예, 급등을, 예, 했네요. 음, 자, 유가 선물 보시면 이십이 퍼센트인가가 올랐더라고요. 예, 이십사 점 팔팔 달러, 이십이 퍼센트, 예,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예, 지금도 뭐 계속 변하고 있죠. 예, 이십사 점 구일, 사 점 공육. 예. 자, 이거 엄청난 폭등을 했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예, 미국 시장도 고용이냐, 예, 감산이냐, 유가냐 라고 하는 게 아니죠. 사실은 뭐예요? 예. 또 그거예요. 예. 결국은 라인치기예요. 라인치기. 제가 그랬죠. 어제, 어제 장중무방을 두 번 했어요. 예, 오전, 음, 아홉 시부터 했죠. 여덟 시 오십칠 분인가? 부터 한 1시간 반 하고 두 시 반에서 세 시까지 한 두 번 했죠. 어제 두 번 했죠. 그때 제가 그랬잖아요. 미국 반등 확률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백 퍼센트라는 얘기는 안 하잖아요. 예. 자, 만약에 감산 합의가 없었다. 예, 합의가 없고 아무 일도 없고 그냥 실업 청구 육백육십오만 건 뭐 이래갖고 이 주 새 천만 실직 이래도 올랐어요. 예, 이래도 올랐다는 거죠. 예. 그러면 그런 핑계를 대겠죠. 예. 코로나 잠잠한가, 이제 바닥인가, 아니면 뭐예요? 육백육십만 건? 어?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미리 떨군 게 아니냐라는 그런 식의 변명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감산 합의 때문에 일 점, 나스닥은 일 점 칠인데 이건 너무 부족하죠. 어떻게 보면. 물론 에너지 관련주가, 어, 다우존스에 많기 때문도 했지만, 예. 자, 결국은, 예, 지금 그리고 시간이 일러서 키움증권에 다우존스 차트가 지금 업데이트도 안 됐어요. 여섯 시부터가 돼요. 다섯 시 오십 분인가 여섯 시부터 되거든요. 네. 나스닥하고 에스앤피 오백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똑같으니까. 네. 자, 이제 요 자리예요. 네. 이제 미국은 여기 좁은 박스를, 그죠? 여기 머리에 올린 자리라 그래요. Head-up, head-up 자리를 이탈했었죠. 바로 복귀를 했어요. 제가 어제 꼭 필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Head-up 자리 밑라인 복귀라 그랬잖아요. 바로 복귀했죠. 이제 그럼 들락날락하다 쏘주면 돼요. 위로 쏘, 쏴주면 되는 겁니다. 예, 어려울 건 아니에요. 쏴주는 날짜는 반드시 다음 주 목요일 이전이 돼야 돼요. 다음 주 목요일 이전. 예. 뭐 올랐다가 오늘 밤 뭐 올랐다가 월요일 또 낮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올라가는 거 오 거래 이내에 올라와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야 단기라도 추세가 일로 붙어요. 일로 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일로는 절대로 못 가요. 절대로. 예. 이렇게 가야 돼요. 그게 정상입니다. 예. 자, 그리고 뭐 코로나로 뭐 지금 사망자가 오만 명인가 전 세계 그렇게 됐더라고요. 백만 감염에 오, 오만. 네. 자, 뭐 결국은 치사율이 오 퍼센트라는 얘기인데, 예, 그것도 아직은 심각성에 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즉 언제든지 조정의 빌미로 삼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경제 둔화에 역시나 큰 척도가 된다는 거 잊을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우리나라 시장인데, 자, 그러면 오늘 우리나라 시장 폭등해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오늘 조정 가능성도 있어요. 아예 우리나라는. 네, 이렇게 보면. 왜냐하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목요일 오전까지가 조정이다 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예. 자, 목요일 오전까지 조정이었어요. 결국은. 넘어온 자리를 한번 보세요. 예, 여기가 종가죠. 자, 여기부터 올라왔죠. 자, 여기서부터 플러스가 된 거예요. 결국엔. 예, 이렇게. 예. 오, 목요일 오전까지 조정. 아, 그런 말씀 물어보시던데 왜 그 시간 어떻게 이렇게 맞춰요? 예, 두 시 이십 분에 어제 변곡 타임 어떻게 하셨어요? 하는데 뭐 그거는 그냥, 예, 그냥 영업 비밀이라고 치고요. 예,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자, 이제 오늘인데 할 것 다 했어요. 뭘 했냐면 여기 일명 가두리, 예. 좁은 박스에서 지금 갇혀 있는 것도 했죠. 예. 얼마? 오 거래일 이상. 지금 칠 거래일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열일곱. 예. 오늘이 팔 거래일째래요. 두 번째, 십일선 테스트 했어요. 자, 그리고 저가 테스트, head-up, 여기 head-up에 저가 테스트 했습니다. 남은 게 없어요, 이제. 그죠? 남은 게 없어요. 그럼 뭘 해야 돼요, 이제? 오늘 뚫으러 가서 뚫리는지 확인을 해야죠. 일단은. 네, 그게 초반이에요.
오늘 장초반에 할 일이에요. 예. 뚫으러 가는 일. 자, 그렇다면 두 가지가 있죠. 이제 뚫으러 가서 두, 두 가지가 있어요. 뚫느냐, 종가까지 뚫는 걸 버티느냐, 아니면 종가에는 금요일이구나, 미국장 올랐으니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는 인생 두렵구나, 주말이 두렵구나 하고 밀 건지. 예, 그게 오늘의 관건이죠. 자, 유가 폭등? 그럼 어 이제 살아나? 예, 우리나라 그럼 오늘 한 오 퍼센트 뜨나? 라고 했는데 야간 선물은 플러스 영 점 일일이에요. 고작. 왜 그랬을까요? 어느 정도 반영이 돼 있어서 그래요. 그쵸? 어제 보시면 요런 거 보세요. 음, 레버리지 이티엔. 자, 유가예요. 이거 유가. 자, 더블유티아이, 이게 정확히 신한 레버리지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이티엔이에요. 예, 그죠? 원유, 예, 선물이에요. 결국엔. 그죠? 선물의 이티에프 같은 거예요. 이티엔이. 예. 자, 이게 어제 상승률이, 예, 여기 보시면 나오죠. 고가가 사십사 점 구사, 구삼. 어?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인데 왜 사십사 퍼센트예요? 이건 육십 퍼센트예요. 왜냐하면 두 배짜리니까. 예. 자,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뭐 오늘 또 오르겠죠. 일단 유가 올랐으니까. 예. 자, 어제 선반영이 다 됐어요. 좀. 그죠? 예, 어제 선반영이 됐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예, 그래서 오늘 예, 뭐 오 퍼센트 오르고 그런 일은 없어요. 예. 근데 오늘 제가 하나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오늘이 어, 주가 자리를 잘 잡는 찬스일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예. 오늘 만약에, 만약에 종가가, 종가가요, 천칠백, 여기 고점 있죠. 육십, 요, 최근 고점이 천칠백육십이예요. 예, 그게 그제예요. 그제. 예, 이제 그제거든요. 요거를 높여서 만약에 끝난다. 그리고 일목균형표 기준선 이십육에 이십육 요선이거든요. 이거를 넘어서 끝난다면 다음 주에 의외로 좋을 수가 있어요. 더. 예, 좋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걸 넘기면, 예, 여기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천팔백오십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음 주에. 자, 그럼 주봉을 이제 따질 때가 됐죠. 왜냐면 오늘 금요일이니까. 주봉을 한번 따져봅시다. 예. 오늘 여기를 찍는다? 메꾼다? 자, 그러면 주봉 삼 주 전 봉, 요봉 있죠? 요봉 탑라인을 보세요. 천팔백오예요. 그죠? 그리고 요거를 조금 넘어서서 천팔백오십까지 한번 다, 아, 윗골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주봉이. 자, 다음 주 벌써 걱정하는 거예요. 라고 치면 모양이 이렇게 돼요. 그렇다는 건 뭐다? 이 봉을 다 먹은 거예요. 이게 제일 위험한 봉이거든요. 그러니까 악성 종양 같은 캔들이에요. 이게 주봉 중에. 이걸 다 먹어버렸다는 거죠. 예.
삼 주 만에. 예, 삼 주만, 어, 뭐 이렇게 삼 주씩이나 일주일 빠진 거 일주일이면 메꾸지. 근데 그렇지 않죠. 하락은. 워낙 낙폭이 컸으니까. 좋은 모양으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자, 그렇다면 오늘 들어가야죠. 예. 베스트 케이스. 기준선 이십육을 넘는 천칠백육십이 이상의 종가로 끝난다면 어, 다음 주까지 연달아, 예, 연속적인 기대를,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그냥 천팔백 뚫어볼 수 있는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이, 이 타임에 또 전자계산기 나와야죠. 자, 천칠백육십, 한 삼이라고 할게요. 이가 고점이니까 삼 나누기 일칠이사 점 팔육 해볼게요. 자, 이 점 이 퍼센트. 예. 자, 요즘 같은 장에 옛날, 그러니까 이런 장에선, 이런 데서는 이 퍼센트 오르면 와, 코스피 대박인데 이러죠. 요새는 코스피 이 퍼센트 올라도 오르는지도 잘 몰라요. 그죠? 한 오 퍼센트 올라요. 어, 좀 오르네? 다행이네 이러죠. 떨어지는 것도 한 이 퍼센트 좀, 어휴, 그래도 오늘 선방하네 이러죠. 옛날 같은 폭락인데 한 오 퍼센트 이상 빠져요. 어우, 좀 힘들다 이러죠. 이 점 이 퍼센트는 사정권이라는 거예요. 그죠? 눈앞에 고지가 있다는 거죠. 금방. 자, 이거 오늘 천칠백육십이 점 이, 예, 이 넘는 거. 예, 이거 한번 기대해 볼게요. 예. 자, 그러나 생각하기도 싫은 최악의 케이스는 뭐냐면 종가 십일선. 네, 이거예요. 예, 최악의 케이스 이게. 종가 십일선 물고 끝나는 거. 예, 이 정도. 오늘 갭이 막 이렇게는 안 떠요. 조금 뜬다고 치면, 근데 갭도 이거 어제도 너무 떠갖고 이게 좀 그랬는데, 솔직히 예측하시는 분들도 없어요. 요새 너무 힘들어요. 시장이 아주 잘 각각이라. 자, 시가 뜬다 치고 여기서 끝나. 이건 최악이에요. 예, 이런 일은 없어야 돼요. 당연히. 예, 저도 없을 거라고 말하기도 싫은데, 예, 그래도 말해드리는 게 도리니까 말해드립니다. 자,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미리 좀 여기서 머리를 미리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좀 빠르죠. 그리고 여기 갭라인도 다 떼었죠. 이게 오백오십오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백오십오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예요. 예, 근데 얘도 오늘 좋은 일이 있으려면 간단하죠. 예, 여기 고가 보세요. 자, 오백칠십구 점 칠육, 오백칠십구 점 칠육 나누기 오백육십칠 점 칠공 해보세요. 자, 이 점 일 퍼센트예요. 코스닥 이, 이 퍼센트는 한 이십 분이면 올라요. 그죠? 이십 분이면 올라요, 요새. 예, 빠지는 건 십, 뭐 한 오 분에도 빠지지만 이 퍼센트는. 예. 이십 분이면 오른다는 거죠. 자, 오늘 최상위 케이스 바로 들어갈게요. 코스닥은. 당연히 여기 고가, 종가로 고가 예, 먹고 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주봉으로 또 들어가 볼게요. 보세요. 여기에요. 오, 이러면 어떻게 돼요? 예. 얘는 이미 다 먹었잖아요. 이, 이 캔들, 악성 캔들 이미 먹었죠. 코스피는 다음 주에 먹을 거지만, 그렇다면 뭐예요? 코스닥은 육백이 바로 앞이라는 얘기예요.
다음 주에 육백 찍는다는 얘기죠. 그죠? 초반에 그것도 찍어버린다. 여기를 다 버리면 뭐 월요일도 한번 다 올 수도 있는 거죠. 자, 물론 육백을 한 번에 뚫진 못해요. 닫고 밀리고 닫고 밀리고 할 가능성이 높죠. 그죠? 다 왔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물론 예, 여러분들 심정은 그럴 거예요. 아니 뭐 다 오기는 지금 내 종목은 밑에 가 있는데 지수가 이때도 말씀드렸죠. 제가 지수가 반등을 해도요. 육백삼십오 포인트에서 산 종목이 여기 다 왔다고 다, 다 그 자리로 다시 오진 않아요. 어떤 종목은 더 가고 어떤 종목은 택도 없이 밑에 있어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끌어올 때 주도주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 코스닥은. 예. 자, 그걸 감안해야 되고, 자, 근데 이제 좀 비참한 얘기를 해드리면 뭐냐면, 만약에 다음 주에 육백을 터치하고 꺾인다고 치면 다시 무섭게 내려올 수도 있긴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오백사십까지 그냥 바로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꺾여서. 예. 그것도 감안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직각으로 올, 바로 U, U자로, V자로 올라오면 더 위험해요. 예. 요만큼만 양보하면, 예, 좀 더 행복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자, 그게 오늘 최선의 케이스고, 최악의 케이스는 뭐예요? 다시 오백오십오로 밀리는 거. 예. 다시 오백오십으로 밀리는 거 최악의 케이스입니다. 자, 오늘은 약간의 알쏭달쏭 금요일이에요. 코스피, 코스닥 다. 왜냐면 유가 좋았죠. 실업률은 오, 안 좋았어요. 근데 희석해서 미국은 올랐죠. 왜? 그냥 오르는 날이니까. 예. 자, 우리나라도 미국의 실업률을 걱정할 건지 유가 폭등을 기대할 건지. 예. 자, 그 해석은 누가 한다? 메이저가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초반에는, 장 초반엔 유가 쪽으로 손을 들어줄 확률이 높아요. 예, 장 초반 좋을 것이다. 자, 후반은 예, 올라가는 거와 반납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 예, 그거 잊지 마시고, 여전히 너무 큰, 너무 앞서가는 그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예, 현실에 맞게끔 천천히 살살 조심해서, 예, 깨진, 그러니까 깨질 수 있는 얇은 유리다 생각하시고, 예, 정말, 예, 조심해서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오늘 금요일, 예, 시장도 한번 성투해 보시고, 오늘도 뭐 너무 어려운 일이 일어나면 뭐 바로 장주에 마이크 잡을 겁니다. 예. 뭐 상상하면 일단 예, 톡방에서 다 관리를 해드리고요. 자, 오늘 금요일인데 한번, 예, 마지막 힘 짜내서, 예, 최대한, 예, 좋은 포지션 갈 수 있도록, 예, 저도 노력하고 여러분들도 같이 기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른 아침, 예, 최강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